자, 여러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원래는 이번 주에 올라갈 영상, 아, 정확히는 저번 주죠. 어, 이 영상이 올라갈 시점에서는 달랐겠지만 어, 제가 좀 컴퓨터 이슈 때문에 다시 녹화를 뜨고 있는, 이번에 할 거는 뭐냐면은 저번 주가 이제 타레우스가 공개가 되고서 많은 분들이 지금 뽑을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오늘은 조금 짧은 리뷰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알짜배기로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뽑으실 분들 다음에 어떻게 쓰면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해서 오늘 해볼 거는 타레우스인데요. 이 친구를 보시면은 일단은 진형 버프가 상당히 나쁘진 않습니다. 다만 약간은 좀 아쉬운 거는 그 화력이랑 명중 올려주고 치명률 올려주는 거, 이거는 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아무래도 기계라든가 이런 게 조금 빠져가지고 우리가 메인으로 쓰는, 예를 들자면 뭐 맨티코어라든가 아니면은 네메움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프롤러 스왑이나 제규어 같은 과가 있죠. 네, 이런 제규어 애들은 약간 이 효과를 못 본다는 거, 물론 못 봐도 어, 어차피 같이 쓰긴 합니다. 아마 스킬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어? 이게 뭔 소리지? 이럴까 좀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 쉽게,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타레우스는 여태까지 나왔던 철혈 모든 보스들 중에서 유일하게 후열을 타격하는 보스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열 위주로 이제 철혈들을 쓰셨을 텐데, 얘 같은 경우에는 군세력의 캐리니티스, 그리고 가장 잘 잡는 건 아무래도 예거 니토인데, 그리폰으로 하든 뭐 아니면 화기소대 도움을 받더라도 굉장히 전투가 힘든 그런 예거 니토를 타레우스는 그 누구보다 잘 잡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타레우스는 단일 링크한테 좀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후열, 그러니까 뒤에 있는 좀 고데미지의 딜러들을 위주로 제거하는 그런 역할로 나온 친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타레우스를 쓰실 때는 어떻게 써야 되냐, 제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번 대형부터 나오기 시작한 캐리니티스 이엑스 버전인데, 이제 이런 이엑스 버전의 친구들은 굉장히 고화력과 명중이 높죠. 그래서 사실상 탱커들이 이제 붙기 전에 녹여야 되는 그런 애들인데, 이 타레우스를 사용하시면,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딜러들을 전부 뺀 상태거든요. 탱커만 남아있고 타레우스만 지금 혼자서 딜을 하는 상황인데, 보시는 것처럼 얘가 링크 위주, 그러니까 링크 비례해서 데미지를 주기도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스킬을 쓰기 전에 평타로 녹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역할로 쓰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 탱커들이 받는 부담감을 상당히 많이 줄여주는 그런 게 가능한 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 이제 중간에 이 쉴드가 하나 생기거든요. 삼바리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쉴드인데, 이 쉴드는 이 타레우스 기준 가장 앞에 있는 탱커 앞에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원래는 보스들이 저지를 예시로 들게요. 저지를 예시로 들면은 이제 저지가 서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이제 쉴드를 설치하거나 이제 방어막을 설치하고 이랬는데, 근데 타레우스는 딱히 우리가 컨트롤 할 필요 없이 가장 앞에 있는 탱커를 기준으로 이렇게 쉴드를 설치해주기 때문에 비교적 딜은 딜대로 하면서 아군 탱커들까지 보호해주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쉴드의 효율이 웰로드급의 엄청난 효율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쓰기에는 유용한 그런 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예거니토인데요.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여러 번 상대를 해보셨겠지만 니토 계열의 이제 강화 버전 객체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머를 들고 있는 애들이라든가 니토 해머죠. 이런 애들이나 아니면은 가장 좀 처리하기 오래 걸리는 이제 니토 승지라고 하는데 순찰자 같은 애들이 앞에 있고 뒤에는 이제 예거가 니, 그러니까 예거 니토가 깔려가지고 사실상 이 투비, 엠투, 뭐 피피 이런 애들 아니면은 후열을 저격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라이플을 들고 가자니 어차피 얘네들이 오기 전까지 전열을 정리를 못하고, 왜냐면 얘네는 가오 효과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에이알 제대로 쓰자니 이 전열 애들 위주로 잡다 보니까 후열 정리가 늦어지는 만큼 어 좀 아무래도 우리가 처리하기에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죠. 그래서 여기서 가져가는 게 이제 와란마리 조합 이런 애들을 많이 쓰는데, 어 해서 철혈이나 패러데우스를 써가지고 얘네를 잡는 거는 여태까지는 불가능했습니다. 가더라도 그냥 진짜 깰 수 있더라도 대부분 중상이 나는 선에서 정리가 됐는데요. 보시면은 지금 뒤에서 걸어오는 애들도 이제 사거리 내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상당히 여유롭게 잡아주거든요. 보이십니까?
애들이 스킬을 쓰기 전에, 그러니까 스킬, 그러니까 피가 빠져가지고 백대시를 하기 전에 대부분의 객체를 정리하는 게 가능해요. 이것 때문에 패러데우스는, 아 죄송합니다. 타레우스는 현존 나와있는 드리머를 포함한 이 모든 철혈 보스, 패러데우스 보스들 중에서 후열 저격이라는 굉장히 좋은 타이틀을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애들이 좀 살았다 하더라도 어차피 오다가 정리가 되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컨트롤 하나 할 거 없이 굉장히 여유롭게 정리를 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렇다고 애들이 피가 많이 다냐? 지금 보면은 이지스를 제외하고는 아무런 피해가 없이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점 때문에 타레우스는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보스입니다. 다만 이렇게 메리트가 좋은 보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상황처럼 단일 링크가 남아있는 이 시점에서는 아무래도 맨티코어나 네메오 아니면 스트라이커 스왑 이런 애들보다는 이제 정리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타레우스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열, 전열은 전열대, 그러니까 다른 애들한테 맡기고 후열에 조금 까다로운 적들이 많은 그런 상황이나 아니면은 좀 잡몹들이 굉장히 많은 이 링크 비례해가지고 데미지를 주는 객, 보스기 때문에 링크가 많고 애들이 체력이 어느 정도 적다? 그러면은 타레우스만큼 쓰기 편한 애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상대로 쓰시면은 굉장히 여유로워요. 그만큼 보스전에서는 효과가, 효과가 조금 떨어진다는 이야기겠죠. 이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지스가 저 정도 빠진 거 빼면은 나머지 애들은 굉장히 여유롭게 정리가 가능했죠. 이렇다 하더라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보스라든가 뭐 아니면은 히드라 같은 애들한테는 얄짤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육만에 야, 굉장히 적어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육십육만일까? 어, 그만큼 장갑하고 체력이 엄나게 빵빵하다는 거겠죠. 그래서 링크도 있고 장갑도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레우스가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피가 달지도 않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 까였거든요. 네, 지금 이 정도 까였거든요. 상당히, 그러니까 이런 장갑이 높고 체력이 많은 애들한테는 장악력이 상당히 떨어진다. 그래서 이런 애들과 보스, 보스들만 제외하면은 어, 상당히 쓰기 좋은 그런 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 타레우스는 무려 화기소대의 역할을 해줍니다. 이 화기소대 역할이 매우 괜찮은 편인데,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탱커들만 설정을 해두고 화기소대에다가 타레우스를 설정을 해놨거든요. 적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잡몹이죠. 어, 이제 잡몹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링크가 많은 애들을 설정을 했는데, 타레우스 같은 경우에는 도트딜을 넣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화기소대 역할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삼십, 삼십씩 데미지가 들어가시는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것도 링크 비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애들이 엄청나게 갑자기 급속도로 데미지가 뜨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면 이게 감염이라고, 애들이 링크가 빠지고 죽게 됐을 때 주변 애들한테 옮겨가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레우스가 탱커들이 버텨주는 한 잡몹들 상대로 아무것도 없이 잡는 게 가능해요. 단 이것조차도 단일 링크 애들한테는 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화기소대 역할로만 따졌을 때는 지금 현존 나와있는 애들 중에 알리나를 이기기는 조금 힘들어요. 지금 철혈 화기소대에서 가장 강력한 거는 알리나죠. 자, 해서 오늘 이렇게 타레우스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 나올 보스들이 적어도 삼 개월 동안은 어, 지금 이격이라든가 신규 보스들이 약간 일 분기 단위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레우스가 나온 이 시점에서 적어도 삼 개월 가까이는 어, 따로 신규 보스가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올 보스들조차도 뭐 어느 정도 순서가 다 예정이 되어 있기도 하고, 또 중요한 라인업은 지금 많이 건너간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는 엔간하다면은, 어지간하면은 이번에 스바로그 쓰셔가지고 이 친구를 뽑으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높은 보스고요. 다만 그만큼 써야 될 위치도 명확하게 갈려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타레우스 뽑으시는 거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조금 늦게 올리게 됐는데 한동안 이번에 나온 신규 캐들은 좀 이런 식으로 올려서 빨리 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